시작하고 있어.
우리 엄청난 싸움인데요. 대결 흥미진진합니다.
엄청 불안한 싸움인데? 대결, 대결, 대결.
아니야, 난 탈락됐어. 탕이야.
탈락이야?
나 진짜
여기, 여기 따라가고 있다, 따라가고 있다.
실패했죠? 실패했어.
어, 실패했어, 실패했어.
아직 안 돼, 내 거야.
실패했어.
나이스 아웃.
이겼, 이겼다!
형 죽이러 가야지.
이겼어?
너 피처는?
어?
이런 형이 나 날아올린.
잠깐만, 잠깐만.
구독과 좋아요.
뭐, 뭐야, 이거?
야, 내 거.
찍고 있는데? 너 얼굴 나온다, 언니. 언니의 얼굴이 나와.
아. 그냥 언니 말고 친구라고 불러.
어, 미안해.
내가 영어 보여줄까? 뭐, 한 개. 그래, 영어 보여줄까?
끝. 이미.
초록색 깔려 있어.
끝. 좋아요, 구독.